국산 오 등급 천육백 미터 부산 경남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일 번 아쿠아리우스는 출발 때 이탈이 좀 늦었습니다. 한가운데 칠 번 메이크 잇 베터 역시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한가운데 먼저 앞서 나옵니다만 안쪽에 삼 번 국대 히어로가 안쪽 자리 내어주지 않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팔 번 성실천하가 치고 나오면서 안쪽 삼 번 국대 히어로와 바깥쪽 팔 번 성실천하 두 마리의 선행경합 바깥쪽 팔 번 성실천하가 빠릅니다. 안쪽 삼 번 국대 히어로 이 위로 밀려나고 칠 번 메이크 잇 베터가 삼 위로 바깥쪽 십 번 석세스 플라잉이 사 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오 위로는 오 번 알파하트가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. 육 번 피놀하이가 바깥쪽 칠 위권, 바깥쪽에서 구 번 최강총알과 십일 번 아쿠아리우스, 안쪽에 사 번 화랑에이스와 일 번 스토미데이, 최하위로는 이 번 조이준마가 달리는 가운데 팔 번 성실천하와 김태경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. 일마신차 앞서 있는 팔 번 성실천하, 바깥쪽 십 번 석세스 플라잉이 이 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삼십이 주 만에 출전하는 십 번 석세스 플라잉 복귀전을 이 위 아직까지 전개에 풀어내고 있고 안쪽 삼 번 국대 히어로와 칠 번 메이크잇 베터가 삼, 사 위권 추격하는 가운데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보는 팔 번 성실천하입니다. 팔 번 성실천하 아직까지 삼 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. 칠 번 메이크잇 베터와 박재희 기수, 안쪽에는 삼 번 국대 히어로와 김혜성 기수 두 마리가 추격을 시도합니다만 팔 번 성실천하 안쪽으로 질러 들어가면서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팔 번 성실천하 단독 선두에 칠 번 메이크잇 베터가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두 마리 격차 이 마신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. 이때 오 번 알파하트가 순식간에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종반 이 위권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 메이크잇 베터와 함께 역전에 성공하면서 오 번 알파하트가 재역전합니다. 오 번, 칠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권 다툼 바깥쪽 육 번 피노라이가 종반 안쪽 성실천하를 넘어선 듯 보였습니다. 오 번 알파하트 이번 경주 가장 나이가 많았던 일곱 살짜리 암말입니다. 오 번 알파하트와 이성재 기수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깜짝 역전에 성공하는 모습. 많은 관심을 모았던 칠 번 메이크 잇 베터는 준우승으로 경주를 마무리합니다. 오 번 알파하트, 칠 번 메이크 잇 베터 두 마리가 앞섰고 줄곧 앞서 있던 팔 번 성실천하를 바깥쪽에서 넘어섰던 육 번 피노라이, 팔 번 성실천하는 사 위까지 밀려납니다. 오 번.